안녕하십니까, 치앙마이 로빈입니다. 치앙마이를 처음 오시는 많은 분들이 로빈이 올려놨는 숙소가 괜찮은 데는 몇 군데 있는 것 같다. 근데 이 숙소가 도대체 위치가 어딘지 나는 아무리 지도를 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각 지역별로 제가 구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치앙마이 일주일 혹은 한 달 살기 그 이상을 살기를 하러 오시는 분들에게 어디로 숙소를 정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그게 정답이 뭔지 아십니까? 그거는 정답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나는 애들하고 같이 여기 관광을 왔는지, 아니면 애들 학업을 위해서 왔는지, 아니면은 혼자서 좋은 추억거리를 만들 사진을 찍고 싶은 곳을, 이런 다들 여행 패턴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지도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여기가 여러분들이 들어본 적 있는 올드시티입니다. 여기가 공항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산티탐입니다. 이 지역은 저는 사실 숙소를 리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님만해민, 여기가 치앙마이 대학교. 아니 왜 글자를 왜 세로로 썼지? <laughs> 치앙마이 한 달 살기를 하시는 숙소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요 지역만 제가 집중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마야 백화점입니다. 마야 백화점. 치앙마이에 오시는 대부분의 관광객들이 한 번쯤은 다 들리는 그런 대형 백화점입니다. 이 사거리를 중심으로 숙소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산티탐, 그 다음에 여기 님만해민 지역이 한국분들이 많은 분들이 숙소를 정하시는 곳이고요. 산티탐 지역은 주로 장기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내는 곳입니다. 올드시티는 서양인들이 주로 많이 거주를 하는 곳이죠. 여기는 한국분들 같은 경우에 장기 거주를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공항. 공항이 이렇게 모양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 있어 가지고 님만해민 지역은 아무리 좋은 숙소를 얻으셔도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비행기 소음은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님만해민 지역은 어떤 곳이냐면은 마야몰 길 건너편, 요 사거리 기준으로 길 건너편에 위치해 있고요. 맛집, 카페, 아기자기한 커피숍, 사진 찍을 수 있는 이런 포인트들이 많이 있는 서울로 따지면은 강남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구분을 하자면은 여기는 도로 정비도 잘 돼 있고 고급 호텔들도 몇 개 있고요. 부티크 호텔 같은 것도 있고 길거리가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원님만이라는 곳에 각종 행사나 공연도 많이 하고 있고요. 여기 마야몰 옆쪽에, 옆구리 쪽에 여기 보면은 여기가 야시장이 항상 열립니다. 항상 열리는 지역이고, 그 다음에 여기 길 건너편에 싱크파크 있는 요 동네 여기도 항상 야시장이 열립니다. 그래서 뭐 먹거리나 볼거리들이 좀 있다고 봐야죠. 그리고 이쁜 커피숍들하고 뭐 이런 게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 가지고 관광객들 주로 뭐 중국 관광객, 한국 관광객, 뭐 다양한 나라의 관광객들이 여기를 많이 가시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에 제가 올려드린 숙소들이 몇 개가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반타이가 있고요. 팜스프링도 여기 있고요. 여기 쇼핑센터 중에 하나인 가순깨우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뭐 구경할 거나 먹거리 같은 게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한번 가보시고 시간 되실 때. 여기에 얼마 전에 리뷰해 드렸던 회깨우가 여기 있습니다. 회깨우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마야몰 뒤쪽이 여기가 짠요시라는 지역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치앙마이 숙소 중에 가성비가 뛰어난 그리너리 랜드마크가 여기 있고요. 모다콘도 있고 여기에 그리닐이 있습니다. 여기가 그리닐이고요. 여기가 원플러스 회깨우가 있고요. 자, 마야몰에서 그리너리까지 뒤쪽으로 있는 콘도들이 몇 군데 있는데, 이 지역에 있는 콘도를 이용하시려면은 오토바이나 차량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야몰에서 옆으로 쭉 가시면요, 여기가 치앙마이 대학교입니다. 이 지역이 전체 다가 치앙마이 대학교인데, 여기가 치앙마이 대학교 정문이 있는 곳이고, 여기도 이제 숙소가 몇 군데인데 여기 제가 리바스 콘도라는 곳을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리바스 콘도 옆으로도 야시장이 매일 열립니다. 그 다음에 치앙마이 대학교 후문 쪽에도 숙소가 있습니다. 이 지역 숙소를 잘 리뷰를 안 해드리는 이유는, 여기는 차량이나 오토바이가 없으면은 이 지역에서 님만해민이나 산티탐, 올드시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 지역을 가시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침 출퇴근 시간 걸려버리면은 여기 언제 나갈지도 몰라요. 뭐 차량이 있어도. 그래서 잘 리뷰를 안 해드리는데, 딱 한 군데 여기 치앙마이 대학교 후문 쪽에 있는 디콘도 캠퍼스를 제가 리뷰를 해드렸어요. 그거는 왜 해드렸냐면은 가격 대비 수영장이나 헬스장 같은 시설이 뛰어나기 때문에 해드렸고, 이 숙소 같은 경우에는 치앙마이 처음 오시는 분들이 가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는 숙소예요. 대신에 치앙마이에 몇 번 와봤고 이제 치앙마이에 버스 움직이는 데라든가 성태우 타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지역에 가셔도 괜찮습니다. 왜? 이미 치앙마이에 대해서 많은 내공이 쌓여가 있기 때문에. 자, 님만해민 지역은 뭐라고요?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절대로 여기다 숙소를 얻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산티탐. 산티탐은 어떤 동네냐? 로컬 냄새가 물씬 풍기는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 마야몰, 님만해민, 올드시티 여기에 딱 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기가 좋습니다. 이 지역을 제가 리뷰를 가장 많이 해드린 이유도 가성비 맛집, 가성비 숙소, 저렴한 물가, 이런 모든 것들이 여기에 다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치앙마이 재래시장도 하나 있고요. 수영장 헬스장을 갖추고 있는 더비앙이라는 숙소가 위치가 딱 산티탐의 중앙에서 약간 옆이기 때문에 위치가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많은 한국 분들과 중국 분들이 선호하는 숙소 중에 하나이고요. 이 산티탐 지역에는 저녁 시간에 많은 노점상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새벽까지 하는 밥집, 술집들이 여기에 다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숙자들이 생활하시기에 물가도 싸지 뭐 먹고 마시고 할 때가 너무 많으니까 산티탐에 웬만한 식당을 들어가시면 100바트 이상의 메뉴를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가격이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웬만한 커피숍, 카페 이런 데 들어가면은 대부분이 평타 이상 하는 그런 맛집들입니다. 오래 사실 분들한테는 최적의 숙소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네모 반듯한 게 올드시티인데요. 여기는 마사지 가게, 로컬 식당, 뭐 조그마한 게스트하우스, 사원, 유적지 뭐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관광객들이 많이 몰려드는 지역이거든요. 올드시티는 한국 분들 기준으로 장기로 숙소를 잡는 분들은 잘 없으세요. 왜냐하면은 여기 밤에 되면은 밤에 한 9시 반, 10시쯤 되면은 골목골목이 너무 어둡고 실질적으로 여기는 관광객들이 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숙소는 산티탐, 님만해민 뭐 이런 데 다른 곳에 외곽지에 잡고 여기는 그냥 관광으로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며칠 날 잡아 가지고 여기 싹 둘러보시면 되니까요. 맛집들도 좀 찾아다니시고요. 여기 그리고 치앙마이 대학교 후문 옆으로 쭉 가면서 저녁에 6시쯤 되면은 야시장이 열리는데요. 여기에 야시장에도 맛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뭐 많은 분들이 그 칭찬을 하고 계시는 감자튀김집이라든가 팟타이, 초밥, 전복국수 이런 집들이 여기 야시장에 다 포장마차에 다 깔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숙소를 다른 데 잡으셔도 여기는 한번 시간 내서 한번 가셔서 맛집 투어, 야시장 투어, 음식 투어 이런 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동네는 전체적으로 물가가 다 저렴합니다. 왜? 대학생들이 주로 여기 살고 있기 때문에요. 그 다음은 지역이 이 지역을 제외하고 나머지 숙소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이 마용을 따라서 고속도로, 이게 고속도로인데 쭉 가시면은 여기가 디콘도 시리즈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디콘도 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디콘도 님이 있습니다. 디콘도 님이 있고, 그 다음에 디콘도 사인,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디콘도 뭐 하나 또 짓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들어오실 때는 디콘도 사인은 별로 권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공사장하고 지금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센트럴 페스티벌이라는 치앙마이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 있습니다. 여기에 모든 먹거리, 입을거리가 다 집중되어 있는 그런 대형 쇼핑몰인데요. 이 센트럴 페스티벌을 현지에서는 뭐라고 부른다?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센탄. 그 다음에 센탄에서 요거를 건너가시면은 여기 트레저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도 제가 리뷰를 해드린 곳인데요. 트레저라는 곳에 여기 보면 빅시 엑스트라라는 굉장히 큰 대형 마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마트 같은 그런 곳이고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상가가 있는데 여기 한식당이 4군데 정도 밀집되어 있습니다. 각종 편의시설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치앙마이에 대한 지도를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본인의 여행 스타일이 나는 수영이나 헬스를 즐기면서 뭐 책도 보고 집에서 잘 안 나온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그냥 뭐 올드시티, 님만, 산티탐 이런 지역에 나갈 것이다, 그런 분들은 디콘도 시리즈나 아니면은 여기 트레저 콘도 이런 지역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아니고 하루에도 몇 번씩 메뚜기처럼 오전에는 님만해민 커피숍 갔다가 점심때는 산티탐 갔다가 오후에 밤에는 여가가 술 먹고 놀 낀데, 그런 메뚜기 전법을 쓰시는 분들이 숙소를 갖다가 여기 치앙마이 대학교 후문에다가 잡으신다든가 디콘도 핑이 있는 이런 곳에 잡은 이 외곽지, 여기서 여기까지 마약몰로 고속도로 타고 여기서 한 15분 정도 가셔야 됩니다. 차가 한 개도 안 밀렸을 때 하루에 몇 번씩 왔다 갔다 하시면은 차비가 숙소비만큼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여행 패턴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내가 집에서 가만히 있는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외곽지 숙소, 조금 외곽지라도 상관없습니다. 그게 아니고 왔다 갔다 메뚜기로 뛰다니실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숙소를 님만해민이나 이 산티탐 지역을 잡는데, 산티탐 지역도 이 전체 지역에서 3분의 2 좀 끌어가지고 요 정도 위쪽으로는 숙소를 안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산티탐에 가는 이유가 뭐죠? 가성비가 뛰어난 숙소를 잡기 위해서 갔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잡아보면 불편해진다니까. 차비 더 나온다니까. 그러면 여기 3분의 2 지점이 그러면 어딘데? 그게 바로 여기 안찬투, 제가 리뷰해드렸죠. 안찬투. 그 다음에 뭐가 있노? 파타이 아파트먼트. 그 다음에 여기 뭐 BD 콘도, 뭐 드비앙 위치 좋죠. 여기 드비앙, 뷰도이도 여기 괜찮다. 뷰도이가 딱 중심에, 딱 산티탐 중심을 딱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성비 뛰어난 숙소. 어쨌든 제가 외곽지 숙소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숙소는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님만해민하고 이 산티탐 지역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웬만하시면은 숙소를 선정하실 때 너무 외곽지로 빠지지 마시고 되도록이면은 산티탐과 님만해민 지역에 숙소를 잡으시고, 예를 들어서 내가 바이크가 있다, 오토바이나 차량이 있다, 렌트카를 나는 타고 다닐 거다, 이러실 경우에는 외곽지 가시는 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외곽지라고 해서 저 위에 먼데 차로 1시간 걸리는데 이런 데는 숙소를 잡으시면 안 돼요. 여 밑에 여 밑에도 보면 뭐 숙소 뭐 있거든요. 뭐 항동하고 이런 지역에 가면 있는데, 이런 지역에는 교민들이 사는 지역이시지 관광객들이 가서 뭐 숙소를 잡고 이쪽으로 막 왔다 갔다 뛰어다니고 이럴 상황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가족 단위 애기들이 있는 분들이 어디로 가시냐면은 여기 디콘도 핑 여기 갑니다. 왜냐면은 여기 수영장 해수욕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위치적으로 치앙마이 최고 큰 종합 쇼핑센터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수영장, 여기서 핑에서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5분에서 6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센트럴 페스티벌까지. 해서 그냥 애들 데리고 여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여기서 해결을 다 하십니다. 다 하시고 한 번씩 그냥 차량 있으시니까 렌트카로 그냥 이런 데 구경 다니시는 거죠. 산티탐, 올드시티, 님만해민 이쪽으로 구경을 나오시는 분들, 그런 가족 단위 분들이 여기에 디콘도 핑 시리즈 여기에 많이 들어가십니다. 디콘도 시리즈.
여기가 핑강이, 그리고 요거 핑강입니다. 핑강이 요렇게 흐르시는데 이 핑강 주변으로 좋은 호텔들하고 카페 괜찮은 곳, 요즘 핫하다는 뭐 굿뷰라든가 뭐 화이트하우스라든가 고급 식당들이 이 핑강 라인을 따라 가지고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이제 상황 정리가 되죠. 아, 이런 것만 보시면은 또 영상이 너무 심심하다, 또 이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유튜브 채널 중에 주간 이상준이라는 분의 채널이 있는데요. 이 이상준 씨가 한강을 다니다가 뽀삐라는 자기 개를 잃어버렸어요. 여성 시청자들한테 가가지고 자기 뽀삐를 잃어버렸는데 뽀삐 좀 찾아주세요. 뽀삐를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어요. 뽀삐 좀 불러주세요. 이러면 여성 구독자가 뽀삐에 뽀삐에 우리 뽀삐에 한 번만 더 크게 좀 불러주세요. 뽀삐에. 아니, 저희 뽀삐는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지 않고요. 이렇게 불러야 돼요. 제가 뽀삐 한번 불러볼게요. 뽀삐 뽀삐. 제가 유튜브 첫 영상을 올린 지 지금 4개월하고 10일 정도 지났는데 며칠 전에 구독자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제가 1000명을 돌파하기까지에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있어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부분에 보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거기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한번 꽉 눌러주시면은, 좋아요 있잖아요. 요거 공짜에 누르는 거 공짜. 요거 꼭 눌러주시면은 누군가가 치앙마이에 대해서 검색을 했을 때 제 영상이 상위권으로 노출이 되도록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자꾸 눌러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내년까지 제가 10,000명의 구독자를 모으는 게 제 꿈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뽀삐! 뽀삐!